자, 여러분들 오늘은 멤버들 얼굴을 가지고 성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멤버들 얼굴을 가지고 요즘 핫한 인싸 어플, 이게 뭐죠? 매튜, Meitu? Meitu? 어, 이 핵 인싸 어플로 멤버들 사진을 싹 다 긁어 모아왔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못해가지고. 인싸분들 있나요? 가뿐, 가, 일단 내 사진을 해봐야지. 필터, 꾸미기, 꾸미기를 넣어야 되나요? 편집, 꾸미기, 자동 메이크업. 야, 얼굴 보정 이런 것도 있네. 턱, 어? 얼굴 너비, 어? 이마. 이마는 인식을 안 하네. 아, 이런 것도 있네. 야, 요즘엔 진짜 눈을, 어? 눈을 떴어. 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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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무서운데요, 이거? 기울기. 와, 오, 요즘 어플 오진다. 높이. 어, 콧망울. 와, 좀 징그러워지고 있는데 약간? 콧등, 코끝, 으! 입술 확장. <laughs> 입이 숨쉬고 있어. 성형 실패. 멋사가 성형 실패하면 이렇게 된다고요?
예지 이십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하면 뒤에 배경 휘니까 적당히.
아, 그래요? 아, 이거 어디서 하죠, 여러분들? 아, 테크매직. 오케이. 테크매직에 지금 시도하기. 이거요? 앨범의 선택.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때 일단 멋사 사진부터 하나 해. 어? 아, 인식을 해야 되는 거네, 이거. 아. 어? 사람 얼굴이거든요? 와, 이거 개무시하네, 찬우요. 찬우 이 사진부터 해야겠다. 처리된, 처리가 완료된 이미지가 너무 작아서 마감 효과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림 그리고 있는 중. 처리 실패. 아! 어, 이거 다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내 사진. 다 작대, 이거 그림이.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지? 동양화인가요, 얘는? 오! 오! 어, 배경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이건 턱을 한 대 맞은 것 같은데요? 세게. 이거 앱 이름이요? 메이투입니다. Meitu. 난 세게 맞았는데. 와. <laughs> 약간 제가 만화로 그려지면 이런 느낌인가 보네요. 와, 진짜 신기하다. 와. 눈 반짝거리는 것도 있다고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배경이 좀 다른데 얘는 안경 씌워주나? 아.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아닌가? 우와, 놀랍게도 같은 사람입니다. 약간 제가 만화로 그려지면 이런 느낌인가 보네요. 해봐야지, 얘도 해봐야지. 다 해봐야겠다. 누구세요? 우주. 오른쪽 아래가 동물인 인물이냐고요? 비슷하죠? 약간 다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얘랑 얘랑 너무 다른데? 얘는 한 두어, 한 왼쪽 턱이랑 오른쪽 턱에 두어 대 맞아가지고 턱끝이 무가 됐는데요, 얘는? 와, 신기하다. 어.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고요? 외마, 외모지상주의 나가야 된다고? 아, 이건 약간 오반데? 약간 오반인데? 이거 약간 여자 보정하는 그 기준으로 맞춰 있나 보네. 오른쪽 위에. 아, 이거 아이폰 안 된다고요? 아, 안드로이드 사세요. 어, 이거 뭐야? 표정도 바꿔줘? 야, 이거 와, 이거 아이돌 메이크업인데 완전? 진짜? 야, 뭐야 뭐야 이거. 제이의 어머니라고요? 야, 이건 뭘까? 와, 진짜 신기하다. 저장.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일단 남수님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어? 남수님한테 카톡으로 보내줘야지. 오, 목보래. 누구세요래. <laughs> 어, 이렇게 순해졌지? 개세게 생겼었는데? 아, 좀 많이 다른데요? 이거 동양화 말고 좀 넘어와 보자. 좀 인상 센 걸로 해보자. 남순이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세요. 야, 이거 제가 그 다음 웹툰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아, 그 다음 웹툰 어디서 봤지? 인스타 훈남급? 이게 인싸 패션 아니야. 야, 오지는데?
어, 청순해졌어. 이거 약간 교과서, 교과서 그림 같아요. 오, 이거 잘생겼다. 약간 이거 교과서 그림 같지 않아요? 얼굴이 다 다르네요, 이게. 나는 똑같았는데. 다 달라. 약간 교과서 스타일. 어, 이건 약간 동양화 같다. 그러니까 이 그림이 제일 비슷한 것 같은데? 야, 근데 신기하네요. 아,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
유롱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웃겨. <laughs> 아, 목걸이가 되다 말았냐고. 이거 보내줘야지. 게이드. 자, 그리고 누구를 해볼까? 이 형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력형. 안경을 썼기 때문에 될라나? 뭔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미스터 빈이라고요? 오, 오, 겁나 잘생겼어. 그거 봐야지. 이걸 못하네. <clears throat> 약간 이런 스타일. 아, 이게 약간 주, 중국 쪽 어플인가 이게? 와, 실현당한 스타일. 집에 비오는, 윗집에서 물 새서 울고 있는 스타일. 어, 이건 뭐야? 이거 볼에 바람도 넣어줘? 러브. 와, 오진다. 안되겠다. 그 만화, 만화로 하나 해서 보내줘야겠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첫 번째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오케이, 이걸로 하나 해서 보내줘야지. 그리고 아, 핑맨 될 것 같은데? 어? 된다, 된다, 된다. <laughs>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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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오! 약간 프랑스 애니메이션 그 작화인데? 오. 사실 이거를, 이걸로 찢어봐야지 진짜 얼굴을 알 수 있죠. 어, 이거 약간 화질이 안 좋아서 얼굴 인식을 못하네. 오른쪽이 부서져 있네. 오. 어, 이거 약간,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 가죽, 가죽 갑바 클래스래. 오. 오, 스타일스. 이거 하나 보내줘야지.
어, 겁나 진하게 생겼다. 이것도 되나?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지가 알아서 줄어드네. 오, 너무 얼빡샷이라서 그렇다고요? <laughs> 아, 좀 무서운데 이거는? 입이 너무 올라갔는데요? 아니, 무섭잖아. 호빵맨이라고? 왼쪽 머리가 모자라서 지워버린 것 같아요, 얘네들이. 아, 이거 약간 무서운데? 안되겠다. 이 형은 이쁜이 샷으로 해줘야겠다. 어, 특단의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형은 이쁜이 샷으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그냥, 그냥 해서 주겠습니다. 좀 많이 무섭네. 어, 그냥 이런 거 하나 찍어서. 이거 눈이 일그러졌는데? 제대로 된 게 없나? 어우씨. 사진이 작아서 인식을 잘 못하네. 이걸 해서 보내줘야겠다. 제일 무난하네. 자, 그리고 다음 샷은 수인님 한번 찢어 놓겠습니다. 이건, 이건 얼굴 정면 샷이라 잘 될 것 같은데. 어? 오, 뭔가 느낌 있었어? 오, 약간 느낌이 있었어? 오, 되게 작아지는데? 이게 얼굴 정면 샷이 잘 되네. 오, 이거 빡샷을 해서 잘 나오는지 한번 봐야 돼요. 안 되겠다. 이쁜이 효과 줘야겠다. 이쁜이 효과로 다 찢어 놓겠습니다. 이쁜이 효과가 아니에요, 사실. 어. 만화로 그린 게 제일 무난하네. 오, 이게 약간 인싸 어플. 이게 얼굴이 왜 이렇게 빵실하게 나오죠? <laughs> 얼굴 빼고 다 흐리네. 야, 어, 이거 진짜 약간 그림으로 그려주는 것 같다. 이거다. 뭐가 이거예요? 어? 약간 무서운데? 이거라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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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오 어떤 거? 일, 이, 삼, 사, 오 어떤 거? 맨 처음 거? 이거? 이게 제일 무난하네. 근데 명함. 어? 어쨌든 악어님 빼고 다 한 거 같은데? 리타님, 아, 리타님 안 했구나. 오케이. 잠깐만, 이게 잘, 이게 좀 약간 빡샷으로 나오는 것 같아. 아까 모아뒀던 거 어디지? 음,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오, 오, 손가락이 지워지네. 오, 오, 이게 제일 무난하네요. 에스유 원이 제일 무난하네. 아니, 이게 무난한가? 오케이, 이걸로 저, 저장해줘야지. 대망의 빡타님. 빡타님은 한번 지어줘야 돼요, 이런 효과로. 야, 역캠 일 위다. 이 정도면 역캠 일 등이죠. 역캠 원탑이다. 눈 고양이도 들어가겠대. <laughs> 오, 오, 이게 제일 비슷한데? 코랑 입을 지져놨네. 우와, 이게 사진이 이게 얼굴이 인식 빡 되니까는 그냥 그대로 나오는구나. 이거 너무 다르다. 뭐가 괜찮습니까? 일, 이, 삼, 사, 오 중에 뭐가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비슷비슷한데요? 어플 이름은 메이트입니다. Meitu, Meitu. 턱 반이 날아간다고요? 오케이, 저장. 야, 괜찮네. 또 안 했던 거 있나? 아씨, 이거 이도 하려고 했는데 이거 이가 안 되네. 멋사 되냐? 밥 먹는 멋사 되냐? 처리 실패? 막말하네. 처리 실패라니. <laughs> 겁나 청순하게 먹고 있어. <laughs> 제가 볼 때는 한 두 대 맞았어요. 볼따구. 한 두 대 맞았어요. 제가 볼 땐. 찌그러졌어요. 이런 거 한번 해줘야지. 어. 뭐 먹고 있어. 이게 뭔지 몰라도 어, 코카투 앵무새처럼 보이는데 한 두 대 맞아놨어요. 야, 뭐죠 이거? 연계인가요? 와, 머리카락이 없어. <laughs> 잔상인데 잔상 이 정도면? 와. 어, 근데 그나마 눈 크기가 제일 비슷해. 약간 욕하는 것 같이 생기기도 하고. 먹고 놀랐대. <laughs> 뭘 먹고 있는 거냐. 이게 제일 비슷한데? <laughs> 야, 이거 겁나 웃기네. 한번 보정해봐야겠다. 음. 이게 멤버들 요즘, 음, 하면은 얼마나 편집이 되는지, 어, 꾸미기 이런 거 해줘야지. 메이크업, 립글로즈. 야, 이것도 봐, 이걸, 이것도 해줄 수 있어. 오, 뭐야 이거? 뭐 바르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점선을 이동해 메이크업 조정. 아, 어, 야, 이게 제가 볼 때는 나중에 화장도 사라질 것 같아요. 다 글라스를 쓰면은 화장한 모습으로 보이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어. 와, 내가 볼 때 이거 초코, 초코빵 먹다가 두 대 맞은 것 같은데? 이건 닭똥집인데요, 제가 볼 땐. 우와, 이건 뭐죠, 이거는?
야, 빨간 색깔 이런 걸로 해주지. 빨간 색깔. 빨간 색깔은 적용이 안 되냐? 핑크 입술, 레드 입술. 뭐야? 야, 눈썹. 눈썹은 없죠? 눈썹 말고 이거 하려면은 정면샷으로 해야겠다. 근데 이, 이 캠이랑 내 캠이랑 좀 다른데? 하나, 둘, 셋. 됐어. 개쌍남자 지렸고. 자, 한번 성형해 보겠습니다. 이거 매직 브러쉬로 자동 메이크업. 별로 달라진 거 없는데? 자, 일단 눈썹을 한번 지져볼까요? 야, 눈썹도 달라지네? 오, 스크래치도 넣을 수 있어. 와, 눈도 되나, 눈? 어, 뭐야, 한 대 맞았는데요? 한 대 맞았는데? 야, 한 대 맞았는데? 진짜? 립글로즈, 이게 중요하지. 야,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한 두 대 맞았는데, 내가 볼 땐? 부드럽게 피부 보정도 필요합니다. 따뜻한 피부, 화이트. 야, 화이팅 지렸다. 옆에, 옆에 마이크까지 같이 화이지는 거 봐봐. 얼굴 보정, 이게 중요하죠. 턱 깎고, 얼굴 깎고, 이마도 깎읍시다. <laughs> 야, 이거, 이거 슈퍼마리오가 한 대 밟았는데? 오? 오이? 오이? <laughs> 야, 이거 슈퍼마리오가 한 대 밟았는데요? 어, 눈도 한번 키워보죠. 거리도 지금이 난 것 같아. 기울기. 얼굴에서 빛난다고요? 이 이마 이건 오반 것 같아. 이러니까 머리가 약간 눌린 것 같기도 하고. 이마 <laughs> 에버라고? <laughs> 입술 확장. 야, 이거 되네요. 입 큰 남자가 간지죠. 오잇 오잇 오잇. 약간 어노잉 오렌지 같은데. 코. 코 확장. 코도 크, 키울 수 있어? 와, 이거 너무 커졌는데? 코 한 대 맞았는데요? 콧망울. 오케이. 콧등. 코끝. 어이, 어이, 어이. 피부 보정. 근데 뭐, 아, 여기서 한 번 더 할 수 있나? 여기서 한 번 더 할 수 있네? 턱 다 깎아. 어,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무섭다고요? 오케이. 슬림. 아, 이건 내가 깎는 거네.
얼굴을 V라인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얼굴을 V라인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laughs> 한 두 대 맞았는데? 여드름. 야, 여드름도 지울 수 있어? 여드름이 없는데? 윤곽. 아! 윤곽을 이렇게 어떻게 주는 거야? 아, 이렇게 어디다가 주죠, 보통? 이렇게 주나? 어, 이건 안 씻었는데? 약간 시커멓게. 원래 이렇게 코 옆에다가 이렇게 슥슥하고 턱에다도 슥슥 하거든요? <laughs> 안 씻었는데? <laughs> 아, 내가 왜 이렇게 되냐고. 어, 이 정도는 깎아줘야지 얼굴이라고 할 수 있죠. 안 돼. 얼굴 너무 두꺼워. 얼굴 더 깎아야 돼. 미친 송곳이다. 제가 볼 때 이 정도면은 턱으로 찍으면은 거의 뒤져요. 예. 이 정도면은 맞짱 뜰 때 턱으로 찍으면은 그냥 뒤집니다. 눈 좀 모아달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원래 얼굴이 좁아지면 눈도 모아야죠. <laughs> 총알이래. <laughs> 다이아 캘 수 있대. <laughs> 이 정도면은 카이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자고로. 콜라주 이건 뭐야? 아, 이렇게 섞는 거. 어, 이거 약간 그거다. 약간 이거, 아, 잠깐만. 전 이거 약간 그거다. 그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된다. 이런, 이런 느낌 아닙니까?
윤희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뚜루두루두루든 뜬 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든 뜬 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든 약간 그런 느낌. 개빡했는데? <laughs> 한 주먹으로 한 두 대 정도 때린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두 명에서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오케이. 야, 부위 습관하면 개웃기겠네. 야, 지린다. 이거 지린다. 이거 뭐야? 위에는 누구냐고요? 놀랍게도 남순, 남봉님입니다. 남봉님. 예. 야, 이거 개오진다.